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양가가 고공행진하는 상황에서 바겐세일에 해당하는 아파트값을 만날 수 있을까요? 이건 거의 비현실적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가능한 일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 그만큼 집값 위기가 닥치면서 집값이 현장에서는 지표와는 다르게 상당한 위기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서 기존 대출 원금이자 갖기에 빡빡한 집주인들이 끝끝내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에는 집이 넘어가는 사태가 발생하기 때문이죠. 그러니 당연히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진입을 원하는 수요들은 경매 시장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종의 무순위 외에 또 다른 틈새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전국 아파트 경매 건수가 거의 30% 이상 증가하고 있고 물량이 또 그렇게 많이 쌓인다는 건 그만큼 가능성, 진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는 것을 의미해서 유찰 횟수가 많은 아파트를 중심으로 낙찰 건수가 모이면서 50%가 넘는 낙찰 카운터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매 물량이 증가함과 동시에 낙찰 수요도 함께 동시다발적으로 올라가는 건 그만큼 신축 분양 시장에 나오는 아파트 값이 체감적으로 너무도 난이도가 높아서 제대로 공략 한번 해볼 수도 없을 만큼 굉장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 처지에 놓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서울 아파트 살 수 있기라도 할까라는 자주 섞인 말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지금 구축시장은 여전히 희망적입니다. 왜냐? 가격이 본격적으로 완전히 꺾일 수밖에 없는 역대급 하락세를 10년 만에 2015년을 기준으로 몰고 올 이 모든 세팅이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인데, 자꾸 사람들 판단을 흐리게 하기 위해서 신고가 운운하는 전고점 찍은 아파트들, 그것도 소수점 아래에 있는 퍼센테이지를 들고 집값 상승 반등이라는 고점을 타겟으로 엄청난 밀어붙이기를 하고 있는데 절대로 속을 이유가 없는 거죠. 게다가 지금 선거 이후에 집값이 다시 이상 과열 현상으로 오히려 올라간다는 착각에 빠질 수 있는 이 분위기 조성이 되는데 잘 보셔야 됩니다. 앞으로 확실한 하락세를 다음 달부터 찍을 겁니다. 결국 금리 이기는 집값 없고 수요 이기는 집값 역시 없는 거고 손절 이기는 집값도 없는 겁니다. 한국 부동산은 완전히 다른 국면 맞이하게 될 거고요. 지금 소형 아파트가 1년 새 20% 정도 분양가가 올라갔다는 것만으로도 결국 여기 회전율이 굉장히 좋은 편인데 그만큼 올랐다는 건 수요층을 하여금 접근성 부분에서 완전히 얼어붙은 0도씨 빙점이 되는 건데, 역시 부동산은 빙점, 얼마나 수요라는 심리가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비교적 동선이 나올 수 있는 온기를 가지고 있느냐인데, 지금 상황에서 누구라도 그냥 바짝 얼어붙을 수밖에 없죠. 오히려 중대형 평수보다 소형 평수가 분양가가 더 오른다는 건 이건 뭐 완전히 신축 시장에선 손절이라는 신호를 가득 띄울 수밖에 없는 급격한 차단벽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청약 경쟁률 보면 뭐 다들 나락가고 있는 건데 이걸 어째? 아무런 대책이 없는 거죠. 그렇게 건설사는 불도저처럼 밀어붙이기식 분양을 고분양가 깃발 꽂고 하고 있는 거고, 하다 하다 안 되면 퇴로가 빤히 보이는 무순위로 우회해서 이제 뭐 무주택자 대상을 통해서 장사하는 게 아니고 다주택자 중심으로 해서 편제돼서 그들만의 리그에서 얼마나 새끈한 아파트 물어가느냐의 경쟁 구도로 바뀌어가고 있는 건데, 그러니 뭐 무주택자들의 신축 진입은 더욱 그 장벽이 높아질 예정입니다. 대신 초반에 말씀드린 경매시장 유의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고, 동시에 제일 매매시장에서의 공급원이 되는 구축시장, 아파트 뭐 대부분 청약으로 사기도 하지만 구축을 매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결국 구축시장의 집값은 10년 만에 최저점을 찍을 겁니다. 이거 뭐 두 손 들고 아니라고 아무리 X자 그어대도 대세는 그렇게 역대급 저점으로 가고 있고, 거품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꺼질 수밖에 없는 수순으로 가는 컨베이어 벨트 그 위에 짐 올리면 돌고 도는, 그렇게 무한궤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눈을 부릅뜨고 구축매매 시장 하락세 확실한 포인트 찍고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금어장될 가능성 많고요. 지금부터 괜시리 흘리고 있는 잘못된 신호들 착각해서 집값 내려가는 거 불가할 것 같아서 빨리 움직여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조급함을 가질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본은 이미 부동산 시장을 떠나고 있고 금융시장으로 대항해의 시대를 열기 위해서 닻을 올렸습니다. 그만큼 부동산 시장은 다주택자들의 세제 개편, 거의 뭐 징벌적으로 개편될 가능성 높죠. 그래서 집을 많이 소유할수록 불리할 부분이 많아서 downsize, 계속해서 똘똘한 한 채로 포인트를 맞춰서 집을 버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걸 죄다 현금화시켜서 재투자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이 자금이 있는 사람들, 소위 돈이 조금 있는 사람들의 움직임이죠. 그러니 부동산 시장은 더 이상 자금이 원활하게 개인에서부터 흐르질 못해. 이게 그동안 집값을 받쳐왔던 이 돈 있는 사람들의 행보가 소멸되기 시작한 거고, 동시에 대출 쪽으로도 막혀서 다주택자뿐만 아니라 무주택자들도 자금 조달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만큼 수요 쪽에 경색이 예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기업은 어떻게 해서든 건설사 중심으로 자금 경색 융통을 회복하지 못하는 PF 문제가 걸려 있어서 사력을 다해서 밀어붙이기식 분양 계속할 겁니다.
그러니 거의 부동산 공동화 현상. 시장은 어떻게든 버티려 하는데 그 알맹이를 까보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 수요는 떠날 수밖에 없고 공급은 계속해서 무의미하게 쏟아낼 수밖에 없는 거고, 동시에 매매 시장의 움직임은 가장 가파른 가격 저점대로 내리꽂히는 거 기정사실입니다. 이러니 어떻게 부동산 시장이 제대로 균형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절대적으로 무주택자에게 유리한 시장인 건 분명합니다. 일단 대출 쪽이 상당히 까다로워진 건 사실이지만 매매 시장에선 거의 무소불위의 칼자루를 쥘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이 저점대로 움직일수록 대출 파이는 자기 자금 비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서 핀포인트만 제대로 맞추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가장 이런 공동화 현상을 보여주는 샘플이 바로 동탄 GTX-A. 예측 수요에 한참 밑도는 수준으로 이용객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동탄 쪽 아파트 값이 완전히 광역교통망 호재로 이전에 라인이 연결되기 전부터 엄청난 아파트 시세 고점 현상이 일어났었죠. 근데 막상 GTX-A가 개통이 되면서 여기 이용객들이 예상 수요의 35%, 그리고 주말은 62% 수준. 핵심 교통망 개통치고는 이용객이 너무 적어. 한 달 성적표가 너무 처참하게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 얼마 전에 동탄 롯데캐슬 20억 넘게 찍었다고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가 났었는데 무슨 잠실 아파트보다 동탄 아파트가 잘 나갈 거라고 그러더니만 이 말이 그냥 꼬리 잘리듯이 쏙 들어간 지 언 반백년. 그만큼 실질적인 광역교통망 이용객 수가 너무 한참을 못 미친다는 거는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차라리 버스를 이용하는 게 더 효과적이라는 체감도 때문입니다. 서울로 진입해 들어가는 시간이 버스보다 더 기니 이거 광역교통망은 시간 싸움인데 이걸 놓쳐버린 거니 누가 이용하겠습니까? 당장 이렇게 되면 수익성이 확 떨어져서 민간 사업자에 대해서 수백억 원의 운용수익 감소분을 보존해줘야 할 처지에 몰릴 수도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지금 수요라는 부분을 따지면 그만큼 동탄 아파트 값이 터무니없게 올랐던 부분. 대부분 이런 이유 때문에 동탄 쪽은 쳐다보지 않을 정도고 광역교통망 라인이 연결이 돼도 실제적인 이용객 수 부족으로 그런 호재도 이후 동탄 쪽 분양하는 아파트들의 value up 가치를 끌어올리기에도 이게 아무런 메리트가 없으니까 앞으로 동탄 집값은 그냥 망조가 될 가능성도 많을 겁니다. 가뜩이나 경기권 아파트가 본격적인 하락 저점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동탄은 좀 전에 말씀드린 구축 매매 시장의 공동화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날 겁니다. 수요는 등을 돌리고 공급은 반응을 얻지 못하고 주변 비교적 신축에 가까운 매매 시장의 가격은 다시 한번 고비를 맞게 되면서 이거 정말 망조가 든 것 아니냐는 불안감이 확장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샘플 하나만 봐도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 지금 무순위 청약이 각광을 받는 거 당연하죠. 이건 그냥 딱 공략지가 심플하거든. 가격이 몇 년 전 수준이야. 그리고 주변 시세 대비 경쟁력은 어느 정도냐. 얼마 전 둔촌주공 500m 주변에 있었던 더샵 둔촌포로 2만 명 넘게 지원을 했었고, 그리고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에도 5천 명 넘게 지원을 했죠. 게다가 세종은 20만 명이 지원할 정도로 터져나갔었습니다.
내일 자이아파트 무순위가 있는데 여기도 분양가가 5억밖에 되지 않아서 죄다 클릭을 광클릭 수준으로 눌러댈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딱 봐도 뭔가 경쟁력이 있는 곳은 부지기수로 사람들이 모인다는 거. 반대로 그렇지 않은 곳은 그냥 등을 돌린다는 거죠. 분양시장뿐만 아니라 매매시장까지도 역시 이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서 앞으로 집값은 전문가들이 다시 오를 거라는 궤적과는 완전히 반대로 움직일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미국 국채 역대급으로 튀게 될 겁니다. 2년 만기가 뭐 벌써 5%를 돌파를 했는데 10년물도 같이 추추 트레인으로 따라가게 될 것 같고 결국에는 4월 말을 아주 공포의 대왕으로 그 권좌에 자리 잡게 되는 그 본색, 바로 미국 국채가 확연하게 드러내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죠. 수요층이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건 뭐 결국 시장의 판사리가 완전히 새롭게 변한다는 건데 이젠 공급 위주로 가격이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신축 분양 시장이야 건설사에서 찍어낼 거지만 매매 시장은 철저히 제한된 수요층의 불가근, 불가원으로 가깝지도 멀지도 견제하는 그 분위기 때문에 새로운 가격의 국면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버티는 자가 아니라 기다리는 자, 매수세가 깃발을 꽂을 가능성 그 어느 때보다도 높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